꿈을 꾸었다.
꿈을 꾸었다.
그곳은 마치 비둥덩이 같았고 그 빗속으로 들어가고 싶어서 달리고 달렸다. 그리고 그 끝에 네가 있었다.
이제부터 맑아질 거야.
愛にできることはまだ
정말 좋아. 하늘을 맑게 하는 일.
僕にできるまだあるか
마음이 히나에 의해 움직이고 있다.
전례도 없고 매우 위험한 이상기상 현상입니다.
君がくれ
이 하늘과 히나가 이어져 있다고?
だから
있잖아. 호다카, 너는 이 비가 멎기를 바라니?
히나!
호다카!
君の大丈夫になりた
너를 만나서 참 좋았어. 그러니까 울지마, 호다카.
이젠 어른이 되어도 되냐? 히나! 거기 있어요? 히나! 신이시여, 부디 제발, 제발, 제발! 부탁합니다. 히나가 있는 곳으로 가게 해주세요.
그 여름날
그 위에서 우리들은
세상의 형태를
결정적으로 바꾸어 버렸다.
바꾸어버렸다.